안녕하세요. 깨비수학입니다. 정사면체의 높이와 부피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우선 정사면체가 어떤 도형인지 명확히 말할 수 있어야 하겠죠. 정사면체란 한 개의 꼭지점에서 세 개의 면이 만나고 그 면이 모두 합동인 정삼각형 네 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을 말합니다. 정사면체의 한 꼭지점 A에서 밑면인 삼각형 비씨디에 수선을 내리고 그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겠습니다. 이때 이 수선의 발 H는 삼각형 비씨디의 무게중심이 됩니다. 수선의 발 H가 왜 삼각형 비씨디의 무게중심이 되는지 그 이유부터 알아야 하겠죠. 점 H로부터 꼭지점 B와 C에 각각 선분을 그어주면 정사면체 내부에 세 개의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비, 에이에이치씨, 그리고 에이에이치디가 생겨나는데요. 정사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를 A, 그리고 정사면체의 높이에 해당하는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small h라 하면 꼭지점 A로부터 밑면 비씨디에 내린 수선은 밑면 위의 임의의 직선과 모두 수직하므로 세 개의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비, 에이에이치씨, 그리고 에이에이치디는 모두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고, 따라서 선분 에이치비와 에이치씨 그리고 에이치디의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. 한 점 H로부터 서로 다른 세 점 B와 C 그리고 D까지의 거리가 모두 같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? 그것은 바로 점 H가 삼각형 비씨디의 외접원의 중심, 즉 외심이라는 겁니다. 정삼각형의 외심과 무게중심은 일치하므로 정삼각형 비씨디 외심 H는 외심인 동시에 무게중심이 됩니다. 정삼각형 비씨디의 한 변의 길이를 A, 선분 비씨의 중점을 이라 할 때 선분 디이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고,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중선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성질에 의하여 선분 디에이치의 길이는 선분 디이 길이의 삼분의 이를 곱한 값인 삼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됩니다.
이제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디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정사면체의 높이에 해당하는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다음과 같은 계산에 의하여 삼분의 루트 육 에이가 됩니다. 정사면체의 밑면인 정삼각형 비씨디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고 이와 같은 정사면체의 높이는 삼분의 루트 육 에이임을 알게 되었으므로 이 정사면체의 부피를 구하기 위한 밑작업은 모두 끝났습니다. 각뿔의 부피는 각기둥 부피의 삼분의 일이므로 따라서 정사면체 에이 비씨디의 부피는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세제곱이 되겠습니다. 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, 깨비수학의 깨비쌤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즐겁게 만나요. 안녕.